백단이에요. 여보 얘기해봐. 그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운영이가 엄마가 저러니까 치매도 걸리고 몸도 안 좋으니까 요양원에 보낸다 하는 거예요. 제가 그 소리 딱 듣자마자 여보 빨리 모시자. 지금은요 요양원에 가면요 이십일 세기 산 고리래요. 삼 개월을 못 가요. 길어야 일 년이야. 다 돌아가셔. 빼빼 말라가지고 못 먹고 약 드시고 화학제품 먹으니까 몸이 망가지는 거예요. 합병증에 돌아가셔. 제가 우리 장모님을요 모셨어. 모셔가지고 진짜 제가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신 걸 생각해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요양병원에 가는 바람에 두 달 만에 돌아가셨거든요. 코로나 때. 그게 너무 가슴이 아파가지고 제가 우리 장모님, 우리 어머니처럼 제가 모시고 있는 거죠. 네. 딱 모셔가지고 집에 진짜 그 도배, 신방처럼 도배해놓고요. 거기, 거기, 거기에 사시는 것처럼 비슷하게 해놨어, 방을. 환경이 바뀌면 안 좋을까봐. 침대도 똑같은 거 사다 놓고요. 나 그냥 해놨어. 그리고 생각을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말도 못했어요. 눈동자 흐리멍텅 했어요. 지금은요, 삼 개월 정도 되니까 제가 매일매일 케어를 해드렸어요. 메이신 뿌려드리고 센터케어 드시게 하시고 화장품 바르게 하고요. 제가 매일 그렇게 뿌려드렸어. 그 다음에 샤워하고 우리 집사람 보고 겨드랑이 사타구 다 뿌려드려라. 그렇게 했어요. 삼 개월 했더니 지금은요, 혼자 걸어 나오셔갖고 식당에 앉아서 식사를 하시고 은서방 같이 밥 먹지 그래. 제가 놀래, 진짜 이건 제가 이거 실화잖아요. 근데 제가 출근할 때마다 우리 장모님 안아드려.
멋있다.
진짜 그래요. 장모님 딱 안아드리고 장모님. 네, 장모님 진짜 건강하셔야 돼요. 지속에 딱 대고 장, 장모님 사랑합니다. 딱 안아드리고 이마에다 뽀뽀를 탁 해드리고 나와. 처음에는요, 어, 싫어했어. 지금은요, 장모님 하고 와. 그리고 이마도 대 자기가. 오늘도 그러고 나왔대, 오늘도. 장모님 출근하고, 은사가 오늘도 출근하나? 그러더라고. 네. 지금도 출-, 오늘도 출근하냐. 그 말을 한다는 자체가 저는 굉장히 기쁨이에요. 은사방 오늘도 출근해? 네, 좀 갔다 와야 돼요. 잘 갔다 와. 그리고 장모님 갔다 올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손만 벌리면 이제 와. 네. 이게 메이신이요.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메이신 물질 제가 너무나 많은 체험이 있기 때문에 제가 체험을 다 얘기하면 한 달, 두 달 얘기 부족했죠.